퀵오픈 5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직선을 겨냥한 서브 따라갑니다. 언더핸드 토스 짧게 하지만 두 손으로 넘겼습니다. 빠르게 나와서 받아줬고 왼쪽 벌려줍니다. 스파이크 뒤에서 디그 왼쪽으로 높이 때립니다. 김혜란이 몸을 던졌습니다만 받지 못합니다.
자, 수비된 이후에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레프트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자, 거기서 지금 결정이 나고 있는 기업은행이고요.
표승주 선수가 이 후반기 페이스가 너무 좋잖아요.
맞습니다.
네. 낮게 들어가는 서브 살짝 불안했습니다만 띄워줍니다. 김미연 때려냅니다. 김하경의 점프토스 페인트 떨어집니다. 득점.
자, 가장 길게 때리고 그 다음에는 블로킹 뒤쪽에 짧게 페인트를 구사하고요.
예.
그만큼 코트의 어떤 길이를 최대한 많이 이용하는 그런 공격을 해주고 있어요.
낮게 떨어집니다. 찬스볼. 김하경의 토스 왼쪽 넘깁니다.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손 싸움 띄워줍니다. 중앙 후위 떨어집니다. 블로킹.
자, 초반에 그 분위기가 기업은행이 상당히 좋고요.
네.
지금 캠벨 선수가 후위 공격을 하는데 3명의 블로커가 완벽하게 떠주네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표승주의 팔에 막혔습니다. 캣벨의 공격이 실패합니다. 자, 어쨌든 흥국생명이 앞선들 너무 많습니다.
맞습니다.
띄워줍니다. 왼쪽 스파이크 바운드된 볼. 김하경의 토스 강타.
자, 플레이 전개가 굉장히 좀 빠르네요.
예.
퀵오픈도 빠르게 쏴주고 있고 흐름이 리듬이 상당히 좋고요.
자, 간결하게 공격 과정을 이어가고 있는 IBK 기업은행. 자, 시로 아주 14대7 만들어줍니다. 캣벨 바운드된 볼. 점토스 왼쪽 스파이크 한 점 한 점.
자, 전체적으로 기업은행은 선수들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예. 참 이 베테랑들이 버티고 있는 IBK 기업은행인데요.
자, 자연스럽게 움직여지기도 하고 또 최근에 이 김하경 선수와 표승주 선수의 그 호흡이 좋다 보니까 그 성공률도
직선 길게 보냅니다. 표승주가 받아냈고 직접 올라가서 때립니다. 득점으로 연결.
자, 팀 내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죠.
네, 점수는 16대 10. IBK 기업은행이 6점을 앞섭니다. 김수지의 서브 백 A로 시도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 반격 시도. 표승주의 득점.
플레이가 됐을 때도 그랬고 2단으로 갔을 때도 굉장히 지금 빠르게 쏴주면서 표승주 선수가 지금 코스 자체가 굉장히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뭐 반대각, 대각. 그다음 이번에는 깊게 각을 잡고 때려냈습니다. 깊게 들어갑니다. 이진이 뛰어줍니다. 왼쪽 퀵 오픈 어택 커버. 다시 한번 따라가면서 신연경 페인트 떨어집니다. 득점.
자, 절묘하게 어떤 코스를 잘 노린다는 것이 블로킹을 뜨고 나서 블로킹이 한번 손을 건드릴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뒤쪽에 후위 수비가 들어와서 건드릴 수 있는 이 상황을 절묘하게 예리하게 놓은 거죠.
예, 그 틈을 표승주 선수가 잘 노렸습니다.
리시브 붙었어요. 왼손으로 때립니다. 넘어온 볼 다이렉트!
자, 1세트에 그 좋은 경기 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표승주 선수의 지분이 상당했거든요.
예. 표승주의 리시브 강타 바운드 대 볼 공격 득점 표승주.
자, 킥오프를 빠르게 쏴주게 되면 센터 블로킹이 완전하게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공간이 비게 되고 또 센터 블로킹의 손 모양 자체도 완벽하지 않거든요.
예.
그 부분을 표승주 선수가 잘 노리고 있습니다.
김해란 선수가 끝까지 따라갔습니다만 점차 점차 경기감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뛰어줍니다. 푸시 공격. 왼쪽 펼쳐줬고 캣백 신연경이 받고 점토스 스파이크 직선 들어갑니다.
자, 이런 부분을 공격수의 캐치를 잘해야 돼요. 완전하게 센터 블로킹이 따라오지 못할 때는 그쪽으로 공략을 하고요.
네,
센터 블로킹이 따라온다면 또 센터 블로킹 아닌 반대쪽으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수비 대응을 갖춰줘야 됩니다.
김혜경의 토스 거의 회전 없이 백시로 때립니다. 하지만 어택 커버 김해란이 넘깁니다. 마중 나와서 신연경 두 손 아하, 공 맞지 않았어요. 반격 준비 캣백 따라가는 김하경 강타 맞고 나갑니다. 표승주의 재치.
자, 김하경 선수가 먼 거리로 가면서 굉장히 그 2단 연결을 정확하게 올려줬어요.
네, 자리 잡고 있던 신연경이 볼을 받아냈고요. 마지막에 쳐내기 성공 표승주 받았습니다. 백토스 스파이크 수비 두 번의 터치 3단 넘어왔습니다. 박혜진 강타 블로킹 표승주.
언제 나타났나요?
야,
<laughs> 분명히 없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먼 거리를 표승주 선수가 받치면서 블로킹을 떠줬거든요.
예. 아우, 굉장히 빠른 말이네요.
<laughs> 그렇죠. 공격수 입장에서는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예. 리시브 때립니다. 받아냈어요. 왼쪽으로 가냅니다. 푸시. 자, 동선이 살짝 겹쳤는데 연타 처리. 김하경의 토스. 강타! 라인 안쪽 떨어집니다.
안쪽에요. 그러니까 오늘 표승주 선수가 성공률이 상당히 좋네요.
네,
일단 밀고 당기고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공격에서도 11득점, 오늘 블로킹도 두 차례나 잡아냈고요.
그러니까 블로킹
서브 김채연 최수빈 왼쪽 퀵오픈으로 성공입니다. 표승주 선수의 득점이 또 하나 추가됐습니다. 스코어는 16대 15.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화성입니다. 16대 16. 직선을 봤습니다. 언더핸드 토스 넘깁니다. 빠르게 따라가서 올려줬고요. 중앙 후비 캣벨
아하.
강타! 표승주는 다시 한 점을 추가합니다.
오늘 공격 성공률이 계속 70%에 있다가 60%, 그러니까 그런 굉장히 높은 성공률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16득점째를 따라가서 만듭니다. 강타! 흥국생명의 공격. 자, 이후에 오른쪽 캣벨 바운드 볼 다시 만듭니다. 왼쪽 강타! 어택커버 이후에 또 한 번 갑니다. 스파이크 블로커!
자, 기어이 뚫어내네요.
표승주 선수의 득점이 이어집니다.
자, 여러 차례 시도하면서 본인도 굉장히 좀 바빴거든요. 자, 하지만 사이드 스텝으로 부지런히 움직여줬습니다.
네, 결국에는 해결을 해주는군요.
네. 자, 불태웠다 이런 느낌이죠.
<laughs>
<laughs>
표승주가 받고 따라갑니다. 김하경은 왼쪽을 선택, 연타로 때립니다. 빈 공간.
자, 본인이 원하는 코스대로 다양하게 지금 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표승주 선수 오늘 경기에서 양팀 통틀어서 가장 많은 18득점. 짧게 떨어지는 서브. 개인 시간차 따라가는 신연경 볼 받아냈고 왼쪽 벌려줍니다. 푸시 스파이크 디그 김하경이 보내줍니다. 강타!
자, 흥국생명은 이 표승주 선수의 공격 점유를 정말 떨어뜨릴 필요가 있네요.
예.
근데 표승주 선수도 오늘 보면 레프트 전위를 안쪽으로 끌어들였다가 그 다음에는 다시 레프트 쪽 4번 쪽으로 지금 때려내고 있거든요.
예. 오늘 역시 좋습니다. 서브. 자, 김미연이 받고 왼쪽 올라갑니다. 캣벨 바운드 된 볼 연결합니다. 연타 다시 반격. 캣벨 스파이크 직선 따라갑니다. 신연경 3단으로 넘기는 김희진 네트 근처 만듭니다. 외발 이동 공격이 막힙니다.
아하, 네. 정확하게 읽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속공을 때릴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안 생겼고요.
예. 직선 코스를 아주 잘 봤던 상황인데
자, 말 그대로 브레이크를 잘 걸었죠.
<laughs> 넘어갈 뻔했어요.
<laughs> 네.
올려줍니다. 스파이크 블로킹에 막혔고 오른쪽 갑니다. 바운드 된 볼. 김하경의 점토스 왼쪽 들어갑니다.
자, 지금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양쪽 레프트 라이트에서 지금 승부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예.
센터의 어떤 점유율이 많이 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흥국생명이 빠르게 그게 리딩. 아, 서브 득점.
떨어집니다. 서브 득점 표승주. 오늘 경기 첫 번째 서브 에이스.
자, 오늘 표승주 선수가 안 되는 거 없이 다 되네요.
자신의 첫 에이스.
네, 통산 200서브를 성공한 김미연 선수 다시 한번 축하를 하겠습니다. 자, 표승주가 오늘 팡팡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네요.
표승주 선수가 1세트부터 너무 잘해줬어요. 1세트에도 8득점, 그리고 2세트에도 표승주 선수가 9득점을 올려주면서 오늘 총 22득점을 올려줬고요.
네.
성공률 자체도 48.6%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오늘 경기 오래간만에 20득점을 넘겼습니다. 22득점을 성공한 표승주 선수가 오늘 경기의 팡팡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오늘 뭐 시종일관 굉장히 밝은 웃음을 보였던 표승주 선수를 직접 만나보도록 하죠. 승듀곤듀 표승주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먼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가 준비했던 게 잘 됐던 것 같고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경기를 하면서 앞으로 더 맞춰 나가야 되고 확실히 조금 완벽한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직전 경기 현대건설전에서 약간의 부상이 좀 있었잖아요. 저도 경기 지켜보면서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상당히 좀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네.
몸 상태는 지금 좀 어떻습니까?
그때 바로 병원을 가서 주사를 맞았고 관리를 하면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다시 운동을 할 수 있었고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까는 이제 완벽하지 않은 경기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완벽에 가까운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거든요.
네. 네.
오늘 유달리 컨디션이 좋았다든지 아니면 이제 상대 코트가 좀 많이 보였나요?
요즘에 공을 좀 빠르게 하다 보니까 빈 곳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계속 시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시도를 하는데 계속 그게 성공이 돼서 조금 더 다른 생각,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는데 그게 지금 잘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일단 팀의 맏언니 역할을 맡고 있는데 맏언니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고참 선수로서 좀 팀이 그래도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는데 그러면서 이제 고참 선수들이 굉장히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또 어떤 상황인지 좀 알고 싶어서요.
어, 그냥 저희가 힘들었다는 거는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고, 감독님 오시면서 많이 분위기도 바뀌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선수들끼리도 하려고 하는 의지도 더 많아지고 있고, 하면서도 예전에는 좀 배구하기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배구가 다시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노력의 중심에 아마 표승주 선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6라운드 경기를 준비하게 되는 표승주 선수일 겁니다. 남아있는 6라운드 경기 팀의 선참으로서 어떻게 준비를 할 계획입니까?
저희가 시즌 중반부터 조금 팀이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남은 6라운드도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선수들이랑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치지 말고 남은 시즌 잘 마무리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표승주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굉장히 멋진 경기를 했어요.